저희가 연말을 좀 기념을 해서 좀 다 같이
아, 너무 어색한 나는 못하겠어.
나는 카메라가 여기 여러 개 있으니까.
자, 자 집중. <laughs> 네, 연말이 돼서 저희가 좀 모여봤는데
우리 용마카세 카메라 보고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얼굴 처음 처음 보이는 거죠?
안녕하세요, 용마카세입니다 해야지. 그동안 이 배랑 가슴만 나왔잖아. 저는 원래 그 수민이 형이 집밥 한 끼 수민이 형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이식 채널의 어, 아, 오이식 채널의 아,
아, 근데 괜찮아.
안녕하세요. 저는 준센세의 오이식 채널의 준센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laughs> 됐어, 이제 됐어.
안녕하세요. 한식 청년의 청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이.
와, 좀 특별하게 또 게스트분 오셨는데 저희의 공유주방의 디자인을 또 맡아서 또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 계신 디자이너분이십니다. 아, 다 처음 뵙죠, 이것도.
우리 다 처음 봤지.
연말 컨셉에 요리를 한번 준비가 좀 되었을까요?
네. 코스에서 나는 뭐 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난 디저트를 하고 싶거든. 나 오늘 그래서 디저트 제빵사 느낌으로 좀 펑퍼짐하게 입어봤어.
약간 실직한.
아, 그렇지.
저는 이제 부산에서 왔으니까 이제 부산스러운 재료를 좀 들고 왔거든요.
음.
일단 멸치로 제가 에피타이저를 하나 해보려고.
아, 예. 아, 멸치가 있더라고. 어, 멸치로 프렌치라. 어, 기대가 되네.
삼치 이용해서 오일 파스타.
한식스럽게 가던 토종닭 사용했어요.
어. 오.
서양에서 뭐 여러 요리를 했지만 한식에서 약밥. 약밥 넣어서 잘 만들면 교촌치킨 하이엔드 버전.
오.
연말 느낌에 딱 좋은 것 같아요.
그치. 보통 칠면조인데 칠면조 집에서 어떻게 해. 그럼 오늘 뭐 어떻게 하나?
준비를 그러면서 이렇게 다 같이 모였는데 한번 혼자 하는 것보다 한 이 인 일 조나 뭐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요리 한번 해보고.
그치. 오, 난 별론데?
저는 한식청년 그냥
오, 한일구도?
근데 뭐 두 명 하시고 따로따로 하면 안 되나?
그것도 나쁘진 않지. 나는 사실
잘 안 맞아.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첫 번째 요리 시작할 건데 에피타이저로 이제 멸치 크림 브륄레 할 거예요. 멸치는 제가 부산에서 가져온 거, 이게 두 가지 멸치 사용할 거고요. 일단 크림 브륄레 이제 멸치 infusing 먼저 해줄 건데 이거 그냥 생크림 좀 넣고 파뿌리, 타임, fennel, coriander seed, 통후추, 다시마, 라임 잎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거 넣고 이제 anchovy, 멸치 맛으로는 좀 부족해서 anchovy 좀 넣고, 멸치는 이제 똥 따야 되는데 따서 여기 넣어주시면 돼요.
예, 똥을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거야.
네, 똥을 여기다 넣고 살을 여기다 넣어야죠. 이제
이 정도면 되나요, 셰프님? 뭐 더, 더 해줘요?
빨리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네? 한 이제 약불에서 끓으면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정도 이제 향만 좀 빼줄 거라서 좀 이따 볼게요. 그리고 이제 노른자랑 설탕, 이제 브륄레 반죽. 여기에 이제 아까 infusing 했던 크림, 그리고 이제 브륄레 구워줄 건데 밑에 이제 중탕해서 같이 구워줄게요.
이제 멸치 캔디 만들어 줄 건데 이제 잔멸치 수분 먼저 날려줄게요. 이제 멸치 어느 정도 수분감 날아가면 이제 견과류도 같이 넣어줄게요. 카라멜 만들어주고 이렇게 연기가 나야 돼.
타는 거 아니에요?
약간 그런 쌉싸름한. 요건 이제 직접 만든 백간장인데 간을 한번 해줄게요. 그럼 이제 감칠맛이 쫙!
왜 시켜요?
아, 식혀야 바삭바삭하지. 이제 그 라임 에센스 만들어 줄 건데 이제 라임즙, 라임잎, 그다음에 물, 요건 이제 물엿, 그다음에 설탕 살짝만 넣어줄게요. 아, 근데 이미 습 먹었는데 이거 불안한데. 하고 빨빨빨빨빨빨. 됐어, 됐어, 됐어.
와우.
이대로 오븐에 살짝만 구워주면 돼요. 십 초 구워줄게요. 오, 씨! 형님, 이거 바람 안 나오게 됩니까? 이제 잔멸치랑 견과류로 만든 캔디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딜꽃, 요건 아까 뽑아놨던 이제 라임 에센스, 요거 칠리 오일인데 만들어 왔어요. 요거는 제가 만든 백간장. 이렇게 깨서,
오, 오.
요 안에 안에 딱 숨겨진 게 나오는 포인트가.
그치, 그쵸.
어.
푹 떠서 다 같이 드시면 돼요.
푹 떠서요?
네, 밑에까지 쑥 해서
너무 좋은데? 진짜? 멸치도 너무 잘 볶았어.
이게 딜꽃도 같이 먹어야 되는데, 네.
딜꽃 같이 먹어야지 맛있어.
어.
약간 모찌리도 같아요. 에피고 하니까 칠리 오일 이렇게 한번 받쳐주고, 그러니까 디저트보다는 에피에 가까운 음식.
네, 네.
요만큼의 이만큼의 맛이 나네.
가볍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접시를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거 또 한번 가볼까요?
가시죠. 가시죠.
저희 다음으로 메인 로스트 치킨 만들어 볼게요. 로스트. <laughs> 연말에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또 건강하면서 약밥이 가진 장점과 이제 닭이랑 이제 매칭했을 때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두 개 조합했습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채워주면은 쿡이 되면서 단백질 수축이 되니까 딱 팔십 퍼센트 정도만 채워주고 다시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만약에 한식 요리사면 쿡, 뭐, 뭐, 수, 뭐, 그, 그냥 순 우리말을 쓸 것 같아요.
안 하죠. 그쵸.
식용유 살짝 두르고 색이 올라오거든요. 전체적으로 고르게 한번 다 녹여주세요. 네, 이 한국적인 간장의 맛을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약간의 후추와 저희 꿀, 조청, 간장, 참기름 이렇게 해서 약간 유장 양념처럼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제 만든 겉 양념을 이제 겉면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양념은 어떤 스타일의 양념이에요?
이거는 유장 양념인데 간장이 들어갔어요. 이어서 킥은 이제 후추가 약간 씹힐 수 있을 정도로.
맛있겠다. 냄새는 안 나죠?
네?
아니, 죄송합니다.
그냥 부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구우면 안 돼요.
저였으면 그냥 큰 볼에 해서 버무렸을 것 같아요.
겉 양념만 살짝 묻어야 맛있는 거예요.
맛있겠다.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 삼십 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매운.
와. 와. 참치를 이제 숯에 구울 거여서 크기는 이 정도로 자르겠습니다. 어, 일단 일 차적으로 껍질을 좀 바삭하게 구운 다음에 레스팅 좀 할 거예요. 네. 참치 파스타 할 건데요. 들어간 재료는 가쭈 육수, 그리고 홍합 육수, 그리고 방울토마토, 레몬, 이태리 파슬리, 호박, 토마토를 사분의 일로 잘라줍니다. 덮어 좀 정확해요. 홍합 육수는 이제 홍합 일 킬로그램에 물 일 리터 한 시간 정도 끓여서 완성시켰습니다. 와, 맛있겠다. 아유, 그냥 먹어도 맛있겠는데? 됐고, 바로 파스타! 다가 마늘기름 살짝만.
편의점에서 화이트 와인 뭐 한 오천 원짜리 사시면 됩니다. 조리용 와인이라서.
근데 이거는 화이트가 아니지 않아요?
어, 아, 근데 난 이게 집에 아무거나 <laughs> 집에 있길래.
뭐라고요?
네.
<laughs> 음.
어? 야! 그거네.
맥주?
아니, 아니야.
어, 여기다가 이제 홍합 육수 그래서
아, 뭐야.
어, 가쭈 육수.
오렌지? 화이트는 아니고. 켄터키?
여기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이거 저 쓰라고 준 거예요? 이야, 역시.
아, 잘한다. 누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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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고 싶어. 누구죠?
빨리
맛있나요?
생존인가요?
아직, 아직, 아직.
나, 나, 내가 볼게. 나, 나. 제가 간 봐도 됩니까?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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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호이야호.
이, 이, 어, 네. 오, 잘하신다. 밑맛만 해서. 됐습니다. 이제 갑시다.
아, 어, 그거 같다. 아메리칸 셰프.
응. 아, 냄새 좋다. 올리브 먹는
오, 나 저걸 좋아. 그런 거 하는 게 너무 귀찮아.
양치.
예, 갈게요. 됐습니다. 참치.
아, 좋아, 좋아.
아, 여기 정신이 없네요. 치즈를 좀 뿌려야겠네. 오, 오, 나이스, 괜찮아. 오케이. 나, 나 먹어봐.
야, 나 그냥 오늘 하- 준비한 건 애플파이요. 애플파이인데 안에 좀 한국의 이제 유자 뭐 이런 거를 좀 넣어가지고 향긋하고 맛있는 그런 애플파이. 재료는 너무 간단해가지고 사실 뭐 사과, 그다음에 뭐 레몬, 설탕, 계피, 전분, 버터, 계란 이렇게 있는데 식감을 좀 주고 싶어가지고 저는 이제 그냥 급하게 피넛 좀 간이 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사과 열 개를 다 깎을 거예요. 근데 뭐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깎기 편하게 끝을 잘라줍니다.
아, 열 개를 깎아.
그 우리 뭐야 빨리 들어와가지고 같이 깎자고. 열 개만 깎으면 돼. 뭐해? 칼, 칼 빼.
어때? 자, 여러분 껍질은 버리면 좀 아까우니까 껍질은 웬만하면 갈아서 주스해서 드시면 돼요.
껍질을요?
왜? 껍질만 해도 맛있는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 나는 근데 안 좋아해, 사과를. 자, 이제 고생했습니다. 가세요. 자, 나가주세요.
조심하세요.
또 필요하면 부를게요. 좀 편하게 썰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썰게요. 우선은 막 사이즈를 너무 일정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네. 버터를 좀 녹여줄게요. 살짝 녹여주고, 백설탕은 한 오십 그램 정도 들어가고 흑설탕은 삼십 그램 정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약간 사과에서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그 끓여주듯이 한번 졸일 거예요. 한 이십 분 정도 감자 전분이나 옥수수 전분 사용해서 농도를 좀 잡아주는 역할로 넣어줄게요. 그때 오 분 정도 지났는데 시나몬을 좀 같이 넣어줄게요. 시나몬을, 어? 야! 견과류, 그 크랜베리 있어. 잘 빼.
누가? 내가?
응.
아, 이렇게 도 설탕 보이는
그냥 크랜베리 넣을까?
에? 아, 빨리 까세요.
뺄까 넣을까?
넣죠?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 넣자.
맛있는데?
응, 귀찮아. 아니, 그렇지.
건조해서 수분 많이 안 나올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크랜베리만 먹을래? 얘들아, 견과류 먹지 말고?
음, 견과류 맛있다.
살짝 분태할까?
지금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살짝 크러쉬 하신
보조잖아요.
아, 맞다, 맞다.
어.
그러면은 반만 부수고 반은 통째로 넣죠.
아, 그래요?
다양한 식감.
그냥 봉투에서 좀 뽀개겠다. 봉투 좀 주세요.
왜 물어본 거야?
원래 이렇게 통 넣어도 맛있는데, 어, 그냥 통 넣을까? <laughs> 아, 미안.
어떤 생각?
손으로 하신다는 거 아니에요?
손으로 하니까 아몬드가 아프네요. 그만 먹어. 아, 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다.
그, 그만 먹어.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올릴 거예요. 올려가지고 이렇게 틀에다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눌러. 밀대가 없죠? 그러면 손으로 이렇게 손바닥으로. 자, 여러분 보죠? 깨끗하죠? 자, 네가 해. 좀 이제 한국적인, 요즘 겨울에는 유자청이나 이런 게 많이 생각이 나니까 좀 유자청을 넣어서 사과가 부족한 그 향긋한 맛인 향이나 뭐 이런 걸 좀 줄게요. 그래서 유자청을 한 네 스푼 정도 저는 넣을게요. 처음부터 넣어버리면은 유자의 향이 많이 날아갈 수 있으니까 거의 끝날 때 오 분 정도 남기고 나서 이렇게 필링에다가 같이 해주시면 돼요. 자, 다 됐습니다. 자, 그래서 다 된 거는 차갑게 식혀줄게요. 이렇게 냉장고에다가 충분히 식혔어요. 섞어줍니다. 위에다가 올려서 평평하게 해줄 거예요.
오케이, 빨리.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어, 아, 이거 저거 파이 위에다가 이제 띠를 할 건데 이게 그나마 제일 귀찮아. 그냥 크럼블만 올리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그대로 덮어가지고 푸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크럼블이 더 맛있는데.
크럼블 맛있지? 꺼.
네. 영상만 본 거예요?
올리고 닫는 이제.
이거 머리 나쁘면 못한다?
음, 머리 맡으면 이거 진짜 못해.
혹시 그래서 보조를 안 시키?
예, 맞습니다. 제가 이제 보조를 안 시키는 이유는 머리가 나빠서는 아니고요. 실제로 그럽니다.
좀, 좀 헷갈리지 않아요?
아니요, 전혀요. 말, 말만 안 시키면 헷갈리지 않습니다.
안 모자라요?
예, 모자랄 것 같은데 제가 방법이 또 있습니다.
계산 실수인가요?
계산 실수는 아닙니다. 용량차입니다. 어, 이명호네요. 말 시키지 말아주세요. 이제 계란물을 다 발랐고 이제 오븐에 들어갈 겁니다. 오븐에는 이제 백구십 도에 삼십오 분 정도 구워질 겁니다. 문 열어. 자, 이제 먹을까요?
네.
야, 아니, 살 으깰까?
살도 으깨요.
살 으깰까? 차라리?
으깨자.
그래. 이 소스는 몽떼를 해줘야 돼.
얘를 부실게요.
음,
몽떼 할 때 수분이 중요해. 와, 미쳤다. 씨.
그, 안 끊어져 있는데?
말씀하셨습니다.
야, 우리 소신 씨 고생하셨으니까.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보통 다리를 주지 않아요?
아, 그런가? <laughs> 나 저. 박 피디 고생했어.
아, 감사합니다. 다리를.
아, 다리 주나?
치킨 못한 게 살짝 아쉬움. 전기통닭 그런 텍스처 나와가지고
호두, 호두가 들어간 게 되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서양 치킨보다는 진짜 전기 통닭구이 맛을 최대한 가깝게 하고 싶어요.
네.
맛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음, 음.
파스타 먹어도 될까요? 불 것 같은데.
네, 아, 파스타.
아, 파스타 먹자, 파스타. 아.
음.
참치랑 파스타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음, 나 근데 이 토종닭은 탐난다. 낮은 열로 오랜 시간 익히고 싶다.
어, 맛있겠다.
바베큐로.
그러니까.
음.
다음에 준비해서 우리 집에서 봄에 하자.
좋습니다.
너는? 너 이제 크림 브륄레 하지 마.
술 까죠?
어? 그 조그만 거 하나 하고 말이야. 형들은 다 고생해가지고 막 몇 가지 크게 하고 했는데.
조금 근데 안 보이지? 왜? 너무 조금해서 그런가 안 보이네.
어?
<laughs> 맞아요.
짠 하시죠.
맞긴 수고하셨습니다.
아, 자, 이하여, 이하여.
아, 고생하셨습니다.
물로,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소리 좋네 이게.
벌써 올해가 가고, 그죠? 언제 했는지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금방 가.
시간 너무 빠르네.
배부르다.
나도 오나카 이빠이 데스네.
<laughs> 막, 뭐, 아무튼 그렇게 이제 제가 또 열심히 또 해오고 있는데 분발해야 되는 점도 있지만, <laughs> 그죠?
뭐가 어떻게 됐다고요?
분발해야죠.
예.
아, 내년에는 구독자도
조회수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많이 홍보를 좀 해주세요. 봤을 때 계절에 한 번씩 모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명에서 같이 찍는 건 계절에 한 번씩 해서 시즌으로 그때 제철 재료나 이것도 좋을 것 같지 않아?
음, 어, 좋아요.
어때요?
맛있다.
<laughs> 입이 한가득 물고.
맛있죠?
그래서 뭐 내년에 또 이것저것 재밌는 것도 많이 하고 여러 셰프님들 기회가 된다면 또 모실 수도 있으면, 네,
너무 좋죠.
좋아.
진짜 이렇게 어벤져스처럼 뭔가 할 수 있는 것들.
음, 디저트 하시는 분 꼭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좋아요.
홈베이킹?
중식하는 사람 있으면 좋겠어.
나도 중식.
음, 중식도
내년에 좀 우리가 서로 막 게스트들을 좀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저는 앞으로 재밌게 또 쭉쭉 해보시죠.
음.
내년에도 파이팅해서.
좋습니다.
좋아.
뭐죠 이거?
어, 빨리 갖다 대. 갖다 대! 뭐로 하냐?
뭐, 뭐, 공- 공유주방 화이팅이죠.
둘, 셋. 그래, 공유주방 화이팅을 할게요.
아, 이거 넣, 넣어야 되는 거죠?
위로 가야죠.
오케이.
시작! 공유주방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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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오.